다이소만 가면 돼.
음.
이건 빨래 챙 저기 놨고 이거 내가 찾고. 맛있겠다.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
그냥 먹어야지. 고수는 추가야 다, 다, 달라고 했어.
따로 달라 그랬어.
어. 달라고 했어?
음. 어, 근데 여기 되게 먹을 게 많다.
그거 엄청 많아. 아까 저기 타이집도 많더라. 타이음식도.
아, 진짜?
그리고 뭐 야키니쿠 집도 있고 뭐도 있고 야키니쿠.
야쿠니꼬? 오빠 근데 공원이 어딨어?
응?
호수공원이 어딨어? 분명 어머니가 바람이 살랑살랑 분다 그랬는데.
그러면
<laughs> 어, 근데 이쁘다, 여기. 이렇게 보면 외국 같아. 마치 프랑스 파리의 한 공원 같은? 어, 씨. 여기 있다. 어, 이거면 되겠다. 그치?
음.
어, 이거, 그치. 그래, 이런 거. 칫솔이 들어갈까?
어.
뭔지 알지?
들어갈 것 같은데?
그래, 이렇게 하고 김밥말이. 여기 있다.
나도 만드는 거 봤어. 분명히.
젓가락, 숟가락은 안 챙겨가면 되겠지? 가자. 와, 이거.
와우. 오이씨. 아, 이거 확장이 안 되네. 와. 가볼까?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짐 적지 않아? 이렇게 보면? 그치?
이제 인천대교.
아, 구간 단속 엄청 많네. 이렇게 보니까. 그렇게 세우자고? 눕히지 말고?
눕힐까?
어, 눕혀야 될 것 같은데? 뭐 없어. 그냥 해. 이렇게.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되나? 어. 어, 저거 뭐야? 저거 재밌겠다, 오빠. 그 사람들 지금 타고 있는 거 봤어? 저거 의자? <laughs> 재밌다.
절대 안 넘어져 이거.
근데 이거 한 백 킬로그램는 타면 넘어질 거 같아. 너 어지러 토할 것 같아. 해볼래?
응?
해볼래?
아니.
밥 먹으러 갔어? 어, 아무 문제 없었어. 아주 삼십 킬로그램 딱 삼십이 킬로그램였어. <laughs> 먹을만하네. 쉑쉑버거 먹으러 가려다. 코로나 때.
맞아.
혹시 따뜻한 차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